자, 제목이고 책 제목, 글의 제목을 찾으라는 얘기인데 <clears throat> 처음부터 가볼게. 자, selfie라는 것은 resonate 뭐 공명한다, 울린다, 퍼진다. 그지? 그것이 새롭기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not 개무시하고 but the, 그지? 그것이 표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표현하고 발전시키고 팽창, 확장시키고 집중시켜, 그지? 그지? 강화시키기 때문에. 다시 한번 표현하고 발전시키고 넓히고 강화시키기 때문에. 무엇을? 오랜 역사의 자화상. 그러니까 자화상은 옛날 거잖아. 옛날 걸 갖다가 어떻게 했어? 표현하고 발전시키고 확장시키고 강화시킨다. 이게 뭐야? 한마디로 말하면 innovation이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 자신 나타냈던 거 이게 뭐야? 이거잖아. 자화상에 있어서 최근의 혁신, selfie. Selfie가 현재 거고 과거는 self portrait인데 이것을 혁신시켰다. 그 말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답이 나왔으니까 마지막 또 가는 거지. 오늘날의 어린 urban 도시의 네트워크로 연결된 대다수는 뭐 해왔어? Rework. 뭐 해왔다? 다시 만들어 왔다. 뭐를? 재가공했다. 다시 만들었다. 그 자화상의 역사를 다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혁신시켰다. 뭐 하기 위해서? Selfie를 첫 번째 시각적 특징, 새로운 시대의 시각적 특징으로 만들기 위해서. 됐지? 자, self-portrait니까 자화상은 보여줬다. 다른 사람에게 status 지위를, 그 사람의 지위, 어떤 묘사되고 있는, 묘사 문맥상 되고 있는이 맞지, 그지? 보통 이 단어가 pp가 뒤에 오면 being 생략이야. being pp. 응? 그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있으면 묘사된 사람이고 더 다시 depicted person 묘사된 사람, 뒤에 있으면 묘사 보통 앞에 와야 되지만 단어 하나니까. 근데 뒤로 간 경우는 being pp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묘사되고 있는, 그지? 그러니까 the person who, 응? Was being depicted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 날린 거라고. Who was 날린 건 주격 관계대명사 be동 생략, 과거 진행 수동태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굳이 be 뒤로 돌린 이유가 그렇다고. 자, in this 이런 면에서 우리가 have come to, come to는 뭐지? come to, get to, learn to 뭐뭐 하게 되다. Come 본래 뜻을 갖지 않았어. Come to, get to, learn to는 동사 원형 하게 되다. Come to, get to, learn to 동사 원형 하게 되다.
자, 우리는 come to 부르게 되었다. 우리 자신 이미지를 이미지라고 부르게 된 것. 즉 그게 뭐냐? 접점. 그지? 방식의 접점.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보는 방식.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 보는 방식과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보는 방식의 뭐다? 접점. 접점. 자신 이미지가 접점이었단 말이야. 셀카 찍어서 공개하면 내 방식이 나오고 다른 사람의 방식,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다른 지들이 봤던 다른 사람이 봤던 방식으로 보면서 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접점, 인터페이스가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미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 is 첫 번째이면서 fundamental 중요한 대상이 되는 거야. 글로벌 전 세계적인 시각적 어떤 문화의 대상이 되는 거지. 중요한 첫 번째면서 근본적인 대상이 된다. 뭐지? 그러니까 중요한 대상이라고. 셀카라 셀카. 셀카는 묘사한다. 드라마를 우리 자신의 매일매일의 수행을 우리 자신에 대해서 긴장하면서 in tension with니까 누구랑 내면의 감정과 어떤 감정 may be expressed 표현될 수도 있고 표현되지 않을 수도 있어. 우리가 소망한 대로 표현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응? 아니 그 셀카에 나오는 그 본 모습이 다는 아니잖아. 응? 그러니까 별로 돈은 없는데 그냥 맨날 해외여행 가고 저 비행기 타고 찍는 맨날 찍어 올린 다음에 실제로는 그만큼 돈을 못 벌지만 그냥 그렇게 보이잖아. 그게 전부인 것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고, 그지? 응? 보이고 싶은 대로 안 보이는 사람도 있고, 그지? 어쨌든 다시 소망하는 대로 표현될 수도 있고 표현되지 않는 우리의 감정과 긴장 속에서 긴장하면서, 그지? 그 selfie, 셀카는 묘사하는 거야, 드라마를. 우리 자신의 매일매일의 수행에 자신에 대한 수행의 드라마를. 그지? 자, 각 단계에서 self portrait 자화상의 확장, 확장의 각 단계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depict 묘사할 수 있는 거야, 자신들. 이게 selfie지 뭐 셀카. 오늘의 아까 했지 뒤에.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답은 5번으로 잡으면 그치, 그지? 어. 이거는 그때 당시 오답률 6이었던 것 같아. 오답, 아 5위, 5위, 그지? 5위였던 것 같아. 다음.